저는 민귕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전 예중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닌텐도 스위치 슈퍼 스매시 더 브라더스 얼티밋을 해볼 건데 지금 토너먼트 상태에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니네 얼굴 안 보여주나?
안 보여줘.
아, 모일 거입니다.
어? 내 걸로?
지금 예준이가 하고 있는 상태죠. 저는 지켜보고 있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여주마. <laughs>
저희가 이 게임을 많이 해봐서
뭐지, 또잉 또잉 또잉. 후후, 타타타타, 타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오오오 오!
우와, 오다다다.
<laughs> 잠자리채에 잡혔어.
어, 얘한테 가까이 있는 건 좀 이상해.
방금 내려온 전기 아이템, 그건 아이템이고, 아이템은 더 다양한 종류가 있고 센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습니다.
으, 자, 호타타타타타. 나는 오직 골드를 원했는데, 오다다다다. 띵띵띵. 오, 오, 오하. 오래.
이거 빨리 끝나. 이거 빨리 못 끝내면은 세 판, 세 판이 돼야지 해야 돼.
어, 아이 빨리 끝내고 싶은데요.
세 판이 되면 끝나요. 이게 시간 제한이 있는 게 아니고 세 판이 돼야지 끝나서.
빨리 끝내고 싶어.
뭐 삼십 분 제한 시간이야. 삼십 분.
투투투투, 난 그런 뿅멸치 안 맞아.
어, 방패, 어, 방패를 다 써버렸습니다. 어, 날려버렸습니다. 어,
우와. 안 돼.
어, 안 됩니다. 어, 살았습니다.
뭔지 모르겠다.
어, 링에 들어왔습니다. 동전 먹느라 바쁜 예준이 고드맨이 됐습니다.
뒤통수 때려버리기! 야, 저런 풍선 사기 아니야?
어, 풍선.
후후, 이게 더 사기지미. 지미지미. 안 돼! 그걸 네가 먹지 마라! 이거 내가 먹다. 어. 아차. 오, 왕창 나오네.
자, 아이템을 먹었습니다. 이건 더 강해지는 아이템.
어, 전부 다 먹는 거야, 네가?
필살기 쫓아갑니다.
안 돼! 어, 이건 내 거다!
아, 맞았습니다.
어허. 어! 필살기를 얻었습니다. 필살기는 A와 B를, B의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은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약한 게 아니라 내가 잘 못한 건가?
조준을 잘못해버렸어요.
<laughs> 이 딱총? 딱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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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총 맛이 우, 우, 으.
빨리 끝내야 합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 호, 어. 안 돼, 내가 질 것 같아.
안 돼.
저렇게 금색이 됐을 때는 건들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냥 전 오직 빨간색 동전을 원할 뿐. 모든 걸 원해. 후후, 돌렸어. 아싸, 사고 싶은데 이거 계속 공격을 하자.
아, 공격을 합니다. 오! 잡혔어요. 잠자리채에 날아갔습니다.
좋습니다. 지고 있습니다.
아, 저 아이템은 엄청나게 센 아이템입니다. 봐, 보셨죠?
역시 보셨죠? 엄청난 친구들이 소환하는 겁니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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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차차차. 진정한 내 실력이 이렇게나 약했나? 하지만 짝짝 짜짜짜.
착. 맞았습니다. 착.
야! 야 친구 친구 친구. 후후후 후후. 난 여기 있을게. 나 체조 좀. 체조 체. 오, 오.
오, 기목이 아닙니다. 공격! 빠자!
오.
그건 궁극기는 함정이고 진짜 궁극기가 있는데 이거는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저거 함정에 속지 않습니다. 저건 함정일 게 분명 아닌데.
오.
아, 망했다. <laughs> 헤드샷 보여주세요.
하지만 날려버리지 못했습니다.
아닙니다. 아직 공...
오!
레디 셋!
예준이가 이겼습니다.
이게 바로 내 실력이야! 오, 운동 실력이 어때? 이 땡땡 크기니까.
자, 스티치수는 다 시험 건너뛰고
뭐야, 또 나야? 아니지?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보자, 보자.
찍찍찍찍. 이름 뭐든. <laughs>
자, 바로바로 건너뛰고요.
재밌어. 바로바로 건너뛰입니다. 아빠 이제 아빠 없어.
아니.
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대전 시작!
아니, 형아, 잠깐만.
예! 어.
아니, 아니요를 해야지.
어, 이번에는 아빠와 저의 싸움인가요?
아빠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내가 하고 있어.
저 안에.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거 두 개가 공격이고 이거 두 개가 점프야.
그럼 막,
아, 내가 해.
맞아, 맞아.
아, 아니, 아빠 계속 공격을 해야지. 아니, 저거 하니까 좀. <laughs> 나보다 좀 잘하는데. 아빠 여기 바닥으로 떨어지면 안 돼. 아, 밟고 점프! 또 점프!
오케이!
아빠 지금.
포켓볼 얻었습니다. 포켓볼 소환!
왜, 왜?
안녕히 가세요.
줘봐, 줘봐라니까.
예! 한 번 이겼고요.
놔두게 하잖아. 이렇게 해봐. 어, 어떻게 했어?
이것도 밑에 거.
또 해봐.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와. 이 다리 무너지면 이 끝장이야. 후후. 안녕, 친구. 사다리 올라가기! 점프! <laughs>
안 돼!
오예.
아, 조로아크 걸렸다.
너무 크다, 이거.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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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제가 완벽하게 이기고 있습니다.
안 돼.
쟤 뭔데?
포켓몬을
조로아크 엄청 맞았어. 하지만, 아,
제주는 죽지 않습니다. 오호, 어디로 쓰는 겁니까? 칭, 어, 칭칭칭, 아, 칭칭, 으.
안 돼! 저는 올라가고 싶습니다만.
하지만 못 올라간다만.
하지만 죽으시라.
안돼!
오케이!
다리 올라가기!
바로
여기서 점프하기!
쟤는 못 먹어?
먹는 거 아니야?
스타트.
안 돼! 안 돼! 함정이 빠질 뻔했어.
뭐? 그 나무를 무너뜨리면 안 좋은 점이 생긴다고. 바로 네가 죽는 점. 호! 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는 무슨? 난 살 거야. 오!
올라오세요!
우후! 사다리 점프다! 사다리 점프! 헤헤헤헤. 토토토토토! 사다리 점프! 우후! 덤벼 덤벼. 그 나무 대가리 부서지면 안 된다니까. 토토토토! 우후! 어.
빨리 좀 죽어.
우, 안돼, 사다리 올라가고 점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살았어. 안 돼! 안 돼! 어떻게 살았어? 안 돼!
<laughs> 나는 그냥 이거 호, 칭, 차.
안 돼! 겨우 살았어요. 안 돼! 안 돼! 아, 아, 야.
에퓨! 자, 안 돼!
저의 진짜 실력을 보여드리죠. 원래 이거 아무한테나 안 가르쳐주는 건데. 아, 자, 어, 아,
그게 뭐가 최고 기술이야? 그게 뭐가 최고 기술이야? 그냥 엉터리 기술이만. <laughs> 타타타타, 타타타. 와우, 다시 올라왔네. 다시 올, 어, 이것은, 아니, 아빠, 잠깐만. 아니, 내가 지금 좋은 아이템 좀 얻어주고 있잖아.
아, 마샤도다. 마샤도 아니네. 아, 저거 겁나 아픈데.
봐봐. 근데 저렇게 올라가가지고,
아, 올라가야겠어요.
거기서 잘 싸워.
안 돼.
아! 어! 뭐지? 와! 내가 지금 뭐하는 짓이야.
깨꾸라!
야,
예.
아니, 그래도 아빠, 아니, 아빠가 지금 했으면, 지금 아빠가 했으면 완벽하게 세 번이 다
줘. 아빠 거잖아, 줘봐.
사실 이게 아빠 건데 예준이가 하고 있습니다.
났어. 아빠라고. 아빠가 지금 하는 법을 잘.
민광티비는 열심히 이기고 있고요. 아, 아, 아파.
오, 이제 좀 하는 법을 알았구나.
아픕니다.
아빠 이제 좀 하는 법을 알았구나.
귀신이라도 생명이에요, 생명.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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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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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아빠 이제 밑에 거 누르면 아동이시고, 어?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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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요게 공격이야.
슥, 슥, 슥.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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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알았어.
아니, 이게 불꽃 펀치.
알았어.
이게 불꽃 펀치.
아. 야!
어제 덕분에 엄청 데미지 아픈 것도 피했네. 아우, 분할인다 그러다가.
아야야야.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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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뭔 소리야?
아, 날아갈 뻔했고요.
하지만 우리 형아가 이기고 있다는 사실.
아하하하, 난 날 수 있지롱.
아빠는 그래도 아빵티비는 엄청난 경험도 겪고 있습니다.
어허허허허. 오케이, 폭탄.
내가 이거 지금 무슨 하...
내려가.
나 지금 이거 뭐하는 짓인지를 모르겠네.
아, 샤. 아야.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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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네, 지금은 지금은 민광티비가 지고 있습니다는 모습, 민광티비가 이기고 있지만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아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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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할 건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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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Thank you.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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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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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바로
안 돼, 죽었어.
내가 죽여줬지?
저 아빠 건데 왜 자꾸 네가 해?
그러네.
아니, 글로 가면 안 되지. 아니, 글로 가면 안 되지. 아차.
아빠 계속 밑으로 내려가. 아빠가 죽어. 살아야 돼, 아빠는. 살아, 살아. 나 지금 뭐하는 짓인지를 진짜 모르겠네.
저희 원래 쓰기 어려운 캐릭터거든요. 빠짜! 어. 휴식을 취하자. 휴식, 휴식, 휴식.
아빠가 올라갑니다. 아빠가 올라갑니다. 아빠가 올라갑니다.
비싸게 쓰는 법 모르겠지?
필살기 이거 두 개 올라가. 어.
잘못 썼고요.
응, 잘 쏘네. 미안해. 싹싹이 빌게. 내 손을 떼나기로.
빨리 내려오세요.
콩땅이야.
아, 빨리 내려오세요.
싫어요. 내려가서 아빠의 전력을 보여줘.
타이밍을 어떻게 저렇게 잘 맞춰?
요.
죽어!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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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다 죽어!
죽든 말.
아, 차!
왜 안 뛰노?
난 다시 작아졌네. 엄청나게 컸었는데. 아,
달핑 딱 맞추.
내려오세요. 제발요.
아빠 내가 한번 진짜로 이겨줄게.
야!
아,
안녕히 가세요. 게임 세트!
아빠가 계속 맞았잖아.
제가 이겼습니다.
아빠 아까 아니 아빠 아까 전에 내가 아니 아빠 아까 전에 내가 안 해줬으면 아빠 지금 바로 죽었어.
이 캐릭터 엄청 멋지죠? 자, 계속해서 다음 이 회전.
아,
자, 예준이 차례.
스트레스 쫙 풀리는 거. 쉬라?
바로 갑니다.
여긴 어디죠? 고! 아, 여기였구나. 그럼 난 계속 이쪽으로. 스피드 엄청 빠르죠. 응, 타타타. 어, 나 계속 밀어. 이 자식, 어, 안 돼. 어, 지금은 이기려고 생각하지 마. 기다리다가 제조 완료. <laughs> 도망다닌다.
공격을 해야지. 그래야지 끝나지.
어, 따다다. 어, 지금 얘가 아무도
뒤로 가니까 네가 끝까지 따라가야지. 뒤로. 쟤를 뒤로 비, 뒤에, 뒤, 아니 공격한대 하고 앞으로 가면 안 되고 계속 끝까지 한, 끝까지 공격해야지.
공격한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아, 이런. 이제 가, 이제 가, 이제 가.
아니, 진짜. 나는 사는 게 원한다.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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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아.
공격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위에 있잖아.
깨꼬락.
어, 안 돼! 내가 지금 누군지를 모르겠네, 진짜. 음, 딱 봐도 위에 올라왔으니까 재밌겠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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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세요. 그렇지, 잘했어.
도망가고. 어, 빠샤! 어, 뭐야?
어, 꽃밭.
여기는 오빠?
여기는 꽃밭.
따다다.
좋았어요.
여자한테 한 대 맞을래.
아, 둘 다 맞았어요.
둘 다 죽었어요. 오, 다다다다다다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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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한 명 죽을 뻔했지만 안 죽었어요.
지금은, 지금은 오는 게 좋.
저 통나무는 빠질 수 있습니다. 저렇게 나무가 흘러나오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의, 저는 체중이어서 엄청난 일을 겪었지만, 오, 따다다다다.
똑바로 어?
어!
한 번도 지지 않았다는.
궁극기를 얻었지만 잘 조정을 못하면 어, 올라왔습니다.
아니, 이때다. 히, 어, 아, 야, 네가 계속 안 맞아? 어, 맞네. 빵. 어, 내가 지금 궁극기를 기다린다고.
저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저거는 뭔데?
오 퍼센트 칠 퍼센트는 데미지가 입은데 적으면 좋은 거예요. 적으면은 좋은 거야.
공격 한번 끝까지.
네, 아까 전에 봤죠?
오케이, 잘했습니다. 어, 찌질이 찌질이
짜증, 짜증나게 따라오네.
날려버렸습니다.
야, 계속 이야 소리만 하면 내가 계속 이야 하면서 때려준다.
근데 왜 자꾸 가는데?
어,
어? 이게요, 네?
이 맵이 움직이면서 맵 위에 있는 곳에서 떨어지면 죽게 돼 있어요.
죽게 돼 있어. 요구르트 방송이고.
자, 어쨌든 예준이가 이겼습니다.
예준이의 승리!
승리!
승리를 위하여! 지금 근데 진짜 이거 뭐하는 꼴이야. 하하하하하.
이번엔 제가 할 차례고요. 바로 가죠. Let's go!
Let's go get it! 오, 바람의 공간. 여긴 솜사탕 나라입니다.
여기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
여기는 솜사탕 나라입니다. 제가 여기서 아주, 여기서 저는 에이아이랑 붙다가 엄청난, 엄청난, 어, 엄청난 고통을 얻었죠.
어, 아파. 아, 아파. 안 돼. 안 돼. 죽었어요. 너무
최민건 선수 자살을 하는가?
또 자살, 또 자살, 아, 또 자살. 아, 이번엔 제가 질 수도 있겠는데요.
저 삐약이를 조심하세요. 저 옛날 삐약이 때문에 졌어요.
어, 한 번 더 죽었네, 저 사람도.
저 삐약이 빨리 얻어야 돼요. 저 삐약이 겁나 세요.
이야기를 어떻게 얻으랍니까?
그냥 가, 가까이 가가지고, 어? A만 누르면 되는데, 예? 지금 가까이 가서 A만, 그거 버려, 망했네요.
지금 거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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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딘 겁니까? 아, 저건 또 뭐예요?
망했네요. 네, 소환하면 이것도 나옵니다.
아, 겁나 짜증나네.
제가 친구한테 이걸 좀 많이 배웠거든요.
아, 아요, 아파요, 아파요.
친구한테 이걸 좀 많이 배웠어요.
아, 여기서 한번 죽으면 저 끝납니다. 아, 죽었습니다.
죽겠네요. 음, 이제,
제가 졌어요. 자살만 안 했으면 이기는 건데.
이제 최민관, 아니, 민광 티비는 다시는 게임을 못합니다.
자, 토너먼트 한 판으로 끝내야 되겠네요. 이게 너무 오래 걸립니다.
아, 미안해요.
이러 내가 챔피언 되겠다. 네네, 네네. 넌 너무 화려한 곳에서 시작해. 운동 체조 좀 해볼까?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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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와우, 정말 재밌네.
아, 저도 저, 저도 아쉽긴 하지만 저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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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헛둘, 헛둘.
터져요! 아무도 안 맞았고요.
오, 밀어버려!
저거는 바람 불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아무, 전부 다 밀어.
저건 밀어공법, 저건 밀어공법입니다. 앞으로 가서 밀어버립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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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오. 엄청 아픈 저 물감. 밀어, 밀어, 밀어.
밀기가 없어졌습니다.
안 돼요. 물기가 없어지면 전 최강이 아니라고요. 어? 지금 저 아저씨 뭐합니까? 뚜! 호뚜!
아, 맞았어요.
지금은 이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예.
어, 좋은 캐릭터입니다.
아주 좋고요. 뭐야? 우와, 도망가자.
이번엔 결승인가요?
아, 네. 아니요, 준결승인데 저까지 죽었어요. 어, 물감 다 끝나고 이거 얻고 샥샥샥샥 샥샥샥. 오, 먼저 올라가지고 샥샥샥샥이 샥샥이 샥샥샥샥샥샥. 난 운동체조의 왕. 운동을 하자. 나스로 운동. 어, 어, 겨우 살았어요, 저. 진짜입니다.
어, 공격을 하고 있는데
음.
공격, 공격합니다.
계속 공격합니다. 저 계속 공격할 거예요. 삐! 운동, 운동 중에 그게 뭐냐? 아? 오! 오, 네가 날 물감으로? 야, 운동에는 그렇게 밀끌밀끌한 거 갖고 오면 안 돼! 알겠어?
적은 너무 셉니다. 아, 피해야 돼요.
한 개 피하죠.
그렇죠, 잘했습니다.
체조의 왕은 엄청 잘 피하죠. 체조의 왕인 내가 어...
공격하면서 체조하기, 이건 대단한 겁니다. 아마도요.
<laughs> 대단한 걸 내가 아주 얻고 있어. 아주 대단한 거야.
공격, 공격,
운동하면 공격, 운동하면 공격. 오, 니까지 공격을 해. 그렇게 운동할 때 미끌미끌하면 넘어진다다. 후후, 파방.
공격했습니다.
왜 계속 막고 있는지는 모르겠고요.
어?
잘했습니다.
안 돼! 하지만 저가 죽었습니다.
하지만 죽었습니다.
이 대 일로 내가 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살을 안 할 겁니다.
하지만 별무기도 얻었습니다.
별무기도 없네.
하지만 저 무기보다 저 칼이 더 좋지요.
그럼 버리고 하면 됩니다.
버리고 칼을 얻습니다.
아, 칼을 얻고 싶지만 잘 모르는 최예준 선수.
아니 그거 말고요. 안 돼요. 아니 그게 아니잖아요.
야, 야 그래. 저 물감 같은 놈을 얻어. 얻어가. 야, 물감 같은 놈.
너를 얻을 뻔했어.
안 돼요! 제가 졌습니다.
아, 예준이도 죽어버렸고요.
저도 자살만 안 했으면 됐었어요. 거의 다 이긴 거였는데.
자,
챔피언이 못 되겠군요.
자, 아쉽게도 우리는 둘 다 챔피언이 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는 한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마지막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입니다.
결승은 어떻게 될 것인가?
과연
형아, 이번엔 아니요.
자, 예준이가 이겼, 예준이를 이기고 앞질렀던 애가 이겼고요.
오징어맨 이겼습니다.
그리고 토너먼트는 끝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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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까지.
그리고 다음에 게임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